안녕하세요. 소소한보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보험의 강서연 지점장입니다.
자, 오늘 새로 나온 상품이 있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강 지점장님 얘기 들으셨죠?
아, 네, 봤어요, 자료는.
이번에 A보험사에서 신간병인 보험이 나왔잖아요. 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존에 저희가 간병인 지원보험하고 간병인 입원 일당하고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이 되셨을 텐데 이 특약이 나옴으로써 고민을 좀 많이 해소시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음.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이 상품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상품이 어제 나왔잖아요.
네, 맞아요.
24일. 정말 좋은 게 요양병원도 구분 없이 간병인을 보내준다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음.
저는 이제 기존에 간병인 입원 일당이나 간병인 지원에서 요양병원은 제외를 하거나 혹은 차등으로 보장을 해드리는 경우가 좀 있으셨는데, 저는 요양병원도 차등 없이 똑같이 보장을 한다는 거, 간병인을 보내드리거나 혹은 간병인을 따로 썼을 때 보장이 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정말 괜찮았는데,
사용일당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간병인을 쓰고 뭐 10만 원을 썼다. 근데 15만 원을 받는다. 라고 하면 어쨌든 내가 먼저 돈을 지급을 하고 차후에 보험사에다 청구를 해서 돈을 받는 방식이었다라고 하면, 지원일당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 돈을 먼저 줄 필요도 없고 간병인을 내가 구해야 될 필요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죠. 근데 그 기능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만약 내가 간병인을 사용하지 않고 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간병인 지원 금액만큼인 13만 5,200원을 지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간병인 지원이나 간병인 사용일당을 각각으로 가입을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큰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 더불어 참고로 간병인을 쓰지 않는다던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냥 입원 일당으로 10,000원씩 지원이 되는 것도 예전과 동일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것도 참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에 통합 간호간병 서비스에 대한 홍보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데, 이렇게 통합간병을 이용할 때는 또 돈으로 지급을 해준다고 하잖아요. 통합 간호간병 서비스를 이용하실 경우에 가입하신 지 1년이 안 되셨을 경우에는 하루에 13만 5,200원으로 계산을 해서 일당을 지급을 해드리고, 그리고 1년이 지나서 2년 미만일 때는 14만 400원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 9년 이상까지 보장을 해드리더라고요.
음, 음,
9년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하루에 18만 2천 원까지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간병인을 쓰지 않고 병원에서 간호통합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런 병원이어서 그쪽에 있는 간호사나 간병인을 쓰게 되었을 경우에는 돈으로 지급받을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 보였고요.
음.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보험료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보험료가 제일 중요하죠.
음,
네, 아까 자료를 봤는데 우선은 20년 나 100세 만기로 설계를 한 40세 여성분의 설계서를 봤는데 보험료는 31,510원이었고요.
음, 음. 네네.
이게 예전에 간병인 지원 일당, 그러니까 사용 일당, 지원 일당 이런 상품을 설계를 할 때 최소 보험료라고 하는 게 설정이 되는데 실제 이 상품 자체도 예전에 간병인 지원 일당을 넣고 보험을 준비를 하시려면 최소 3만 원 이상이 되어야 됐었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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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기준은 동일하고, 저는 이것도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예전에 간병인 지원 같은 상품이 처음 나왔을 때는 3년 단위 갱신이었어요.
네네네.
요거는 10년 단위로 갱신을 통해서 100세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상품이라서 만약에 내가 정말 필요로 하는 시기에는 가지고 가다가 더 이상 보험료가 부담이 돼서 가지고 갈 수 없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때 가서 해당 특약을 삭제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3만 원대로 이런 기능이 있는 상품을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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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가입 조건은 어떻게 되죠? 뭐 아무나 가입을 할 수 있나요?
이 상품은 355라고 해서 5년 이내에 입원 수술이 없어야만 가능해요.
음, 음,
근데 이게 무조건 수술 이력이 있다, 입원 이력이 있다라고 해서 가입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그 질병으로 인해서 수술을 한 번을 받았냐, 두 번을 받았냐, 이게 중대질병에 대한 수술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건 보험사기 때문에 고지를 하고, 만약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고지를 하고 심사를 타보시는 방법은 있어요.
음, 음,
근데 다만 기준점으로 봤을 때에는 5년 이내에 입원 또는 수술이 없으면 가능하다라는 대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제가 보험료도 한번 봤거든요. 아까 40세 기준으로 31,511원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50세라고 하면은 35,986원이더라고요.
괜찮네요, 그러면.
그죠? 근데 또 60세 기준으로 51,508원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보험료도.
제가 최근에
음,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가 일시적으로 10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는 A 보험사의 상품을 이제 고객한테 권해가지고 판매를 한 적이 있어요.
음, 네네네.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가 그 외에 다른 담보들이 들어가 있기는 했었지만 실질적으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그리고 이제 간병인 사용 일당 요것만 했을 때 보험료가 8만 원 돈이 나왔었거든요.
음, 음, 음.
그분 연령이 63세?
오, 음.
여성분이었어요. 근데 그분은 8만 원대로 준비를 하셨죠.
네네.
그런 기준이라고 하면 간병인 지금 이 상품, 새로 나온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3호 기준으로 간병인 지원을 받을 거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로 인해서 뭐 최소 13만 2천 원을 받을 거냐, 또는 입원 일당을 받을 거냐라는 기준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이 상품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도 이 상품 가입만 되면 바로 가입을 하고 싶은데 이게 5년 내 입원 수술만 없으면 가입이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정말 너무 안타까운데 조건만 맞는다고 하면 그 아까 말씀드렸던 병력 5년 내 입원 수술을 이거 없으시면은 가입이 되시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그 5년 내 입원 수술만 없으시면 가능하고, 우선은 보험사에서도 예외 질환에 대한 인수 기준을 두기 때문에 혹시라도 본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심사를 원하신다라면 심사를 타보고 결정해도 되는 문제니까.
음. 음. 저라면 당장 할 것 같아요.
안 되시잖아요.
조건만 맞으면. 아, 네. <laughs>
<laughs> 안 되시잖아요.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한번 심사를 올려볼 법 하기는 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그쵸?
입원력이 3일밖에 안 돼서 한번 제가 제 거를 예외 질환으로 한번 심사를 올려보고, 나중에 문의가 들어오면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오늘 이렇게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신상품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지금까지 이렇게 딱 두 가지로 나뉘었던 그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형태의 이런 포괄적인 형태의 보험이 나오다 보니까 이 상품에 대한 문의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디로 문의하시면 되죠?
음, 저희 하이보험이나 소소한 보험으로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
<laughs>
이제 그 유튜브를 올리실 때 하단에 링크 같이 작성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네네.
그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저나 김성혜 지점장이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성심성의껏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을 테니까 저희 하이보험으로 많이 문의 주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